화장실이 어딨나? 네, 여기 지금 물 써야 되는데
아이고, 여기가 열기가 엄청나고요. 이쪽도 지금 냉장고가 있는데, 와, 여기 엄청난데?
막혔어?
어?
막혔어?
와, 완전히 막혔어. 근데 문제는 여기가 지금 이, 이게 보니까 열기가 엄청나네. 여기서 바로 위로 올라오네. 얼마나 무겁겠어. 저, 저, 다, 다 저거 지금 어, 먼지를 저렇게 안고 저렇게 돌고 있으니 얼마나 팬이 무겁겠어.
먼지인데.
덜덜덜덜 무겁. 아예 에어컨 자체가 떨고 있네 그냥. 와.
저 위에 필터 막혔을 거야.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필터도 그렇지만 에바가 완전히 꽉 막혔는데 뭐.
바람 안 나오지.
어. 여기도 꽉 막혔어 그냥 먼지로. 그나마 이게 에러 나가지고 이게 안 돈 거 아니야 그러면은?
그러니까 이거 에러 나서 안 돼.
음, 더 높. 와,
까짓 거 뭐.
이거 와.
담궈놓지도 않았어?
곱창집인데 기름때가 엄청납니다. 아, 세척액을 뿌렸는데 아주 녹지 않네요. 아. 필터에 기름때가 꽉 끼어서 예, 세제를 뿌렸는데도 아예 녹아내릴 기미를 안 보이네요.
고양시 안 꺼냈어요 아까?
아니, 저기 다 쓴 거 꺼냈어.
아홉 시부터 와서 작업을 했는데 열두 시가 넘었는데도 아직 하나도 작업 못했어요. 부품만 겨우 청소해 놓고 저쪽에 하나 쏘다가 지금 고압세척기가 문제가 생겨서 지금 다른 놈으로 가질러 갔습니다. 어, 어, 역대급이네요. 완전히 멘붕. 아, 여섯 시간이 두 대를 여섯 시간 넘게 <laughs> 하고 있으니 <laughs>
지쳐서 그래, 지쳐서.
와, 두 대를 여섯 시간. 음. 이제 구, 이제 구십 퍼센트 끝냈습니다. 필터를 먼저 청소하다가 이렇게 다 긁어 먹었나 봐요. 다 상처를 냈어요. 피는 깨끗한 물 나와.
예, 이십 리터 통인데 한 열 통을 버리는 것 같아요. 열 통 넘게. 아, 불리고 있습니다. 한 오 분 정도 불렸다가 다시 한번 핀을 쏘려고 합니다. 아, 해도 해도 계속 나오네요. 그래, 이제 맑은 물 나오네. 와, 아이, 어질어질하고. 이게 진짜 숨 넘어간다. 숨 넘어가.
근데 맑은 물 나오네 그래도.
와, 깨끗하네. 아, 다 끝나서 조립 다 끝났고요. 하나는 처음부터 저쪽 거는 에러가 나서 작동이 안 됐고, 지금도 작동 안 되고 실외기가 작동이 안 됩니다. 요거는 실외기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 있고 찬바람도 정상적으로 잘 나와요. 참.